그 범죄가 굉장히 막 중대하고 파렴치하다. 그리고 범죄 대상이 가족이다. 예, 그런 경우에는 또 다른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아내분이 남편이 바람이 났는지 아니면은 성적으로 발기부전이나 기능의 문제 때문인지 부부관계를 게을리한다고 몹시 걱정하시면서 오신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남편이 아동 포르노 소지 그리고 미성년자와의 성매매로 연루되어 가지고 이제 형사 조사를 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실형까지 선고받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아내분이 막 처음에는 한 번이겠지 생각했는데 이 범죄 자체가 굉장히 파렴치하잖아요. 그리고 마침 또 어린 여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남편과 같은 그런 악습관이 있는 사람과는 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혼을 선택하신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남편은 좀 정상적인 성인 여성과의 성관계에 대해서는 만족하기 어려운 좀 로리타 증후군이랄까? 소아성애자적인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향후에 부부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될 수 있을 거다라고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죠.